이 씹덕 새끼야! 야, 빨리 꺼! 뭐해!
야, 무슨 소리야?
아, 이 새끼야 존나 시끄럽잖아.
아, 이 새끼? 아, 이 씹덕 새끼! 아, 이 새끼는 그냥 얼굴부터 마음에 안 들어. 야, 너 일로 와봐. 그냥 이런 씹덕 새끼들은 그냥 마음에 안 들어. 그냥 와꾸부터가 마음에 안 들잖아. 야, 너 왜 그렇게 쳐다보냐? 어? 왜 그렇게 쳐다보냐고? 야, 뭘 잘했다고 그렇게 해요? 왜 그렇게 쳐다봐? 이런 애들은 그냥 와꾸가 마음에 안 든다니까 진짜로. 뭐야? 이 새끼 카톡이 왜 와? 아, 줘봐. 씨, 엄마가 뭐라고? 오늘 알바비가 만 원이 늘었다. 오늘 돼지고기 파티한다고? 야, 나도 먹으러 가도 되냐? 야, 얘네 집 그냥 만 원 늘었다고 돼지고기 파티하고. 야, 너네 집 그지야? 그럼 그지 새끼냐? 그냥 부모님이 일할 시간밖에 없어가지고 가정교육을 못 받았어. 집안 꼴이 어떻게 돌아간 거냐?
어떻게 돌아가긴요? 잘만 돌아가지요.
야, 이 새끼 뭐야? 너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하지 않았냐?
나 어제 끝났는데?
근데 왜 이 새끼 씨발 왜 이렇게 말을 족같이 해? 야, 너 한마디만 더 해봐. 진짜 손가락 한마디 한마디 다 잘라버린다.
한마디.
얘들아, 수업 시작하자. 자리 앉아.
야, 진짜 오늘 하루만 봐준다. 너 오랜만에 왔으니까 내가 진짜 봐주는 거야. 야, 뭐야? 씹도 나가냐? 뭐 말을 하네. 저 새끼 나가는데 같이 나가볼래? 이 새끼 또. 야, 너 왜 여기서 똥 싸고 있냐?
아니, 배, 배 아픈 걸 어떻게.
아니, 배 아프다 그래도 어? 내가 똥 쌀 때 허락 받고 싸라 그랬지. 이 새끼 안 되겠는데? 오부기 아이돌 포크 발사!
야, 우리 학교는 유명한 칵테일이 하나 있어. 형들이 물려준 거지. 그 칵테일이 뭔지 알아? 뭔지 아냐고.
아, 아니.
무릎 꿇어봐, 알려줄게. 아, 좋은 거야, 좋은 거야. 아, 아, 빨리 해. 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럼 이제 천장을 봐볼까? 아. 야, 뭐야, 이 새끼. 야, 뭐야, 이 새끼.
다 찍었으니까 경찰에 신고하러 갈게. 준엽아, 가자.
뭐야? 뭐야? 뭐야?